효율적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삶의 질 상승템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간단한 게 좋아요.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나. 난 싸봉한 맛이 맛있더라고. 나의 구원템, 나한테 어울리는 향을 알려주셨어. 그게 뭐냐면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씨입니다. Hey darlings, it's Darcie here. 오랜만이에요. 제가 요즘에 너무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미국도 갔다 오고 필리핀도 갔다 오고.
이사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삶을 좀 효율적으로 살아야겠다라는 그 욕구가 강하게 오더라고요. 아니면 내가 너무 피곤해. 거기다가 많은 사람을 요즘 만나면서 이런 거를 모아 모아서 꿀템들을 제가 많이 알게 됐어요.
야, 이게 좋다더라, 이게 좋다더라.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삶의 질 상승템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Let's go! 아! 오늘도 친구한테 소개하듯이 밥먹으러 가볼까요? 첫 번째는
맥북 왜 이렇게 더러워?
이 아이폰 거치대임. 나는 모든 편집을 이 맥북 하나로 끝내거든. 그리고 카메라 뭐 쓰냐는 질문 진짜 많았는데 그냥 아이폰 하나로 해결함. 이거 알래스카 브이로그도 나 이거 아이폰 14 프로로 다 찍었었고 지금 찍고 있는 건 아이폰 15 프로거든? 그래서 나는 요거 두 개면은 모든 세팅이 끝나. 난 이거 도둑 맞으면 끝나는 거임. 그래서 나 저번에 지진 났을 때도 얘네 둘부터 들고 도망쳤다니까? 나 요렇게 뭔가 세팅을 간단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게,
집에서 편집하다가 뭐 카페에서 편집하다가 또 해외 나가서 편집하다가 이런 걸 좋아하니까
간단한 게 좋아요. 근데 문제는 편집 양이 많아지면서 이 맥북 화면 하나로 보기엔 조금 모자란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세워놓고 얘를 이렇게 두고 보면서 편집을 했거든? 그럼 문제가 뭐야? 가리죠? 그래서 내가 찾아낸 게 바로 이 거치대임. 이렇게 했을 때 심지어 맥세이프. 너무 간지나지 않니 얘들아? 이렇게 보면 진짜 편해. 얘가 돌아가는 거 당연하고 이렇게 각도도 swivel이 돼. 미친 발명품이지 않니? 거기다가 더 대박인 거는 얘가 만 얼마야. 쿠팡에서 싸게 사면 10,000원도 안 할 때도 있어. 그냥 가방에 넣어도 두껍지가 않아서 아주 아주 편리해요. 이렇게 편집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또 편집할 때 쓰는 거 하나 알려주자면, 내가 한 번도 외장하드를 안 썼는데 이번에 알래스카 갔다 오면서 영상이 너무 많아진 겨. 그래서 요거를 하나 샀어. 얘는 4TB짜리 SSD고 그냥 이렇게 꽂으면은 용량이 추가가 됩니다. 참고로 전 지금 1테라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도 모자라요. 얘는 이름이 Extreme Portable이라 가지고
모래바람 부는 데도 써도 되고 웬만한 생활방수도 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나같이.
다 때려 부시는 사람들이 쓰기 좋아. 그래서 나의 촬영, 편집, 그 모든 루틴에 쓰인 애들은 이렇게 세 개가 끝이다. 근데 이게 너무나 많은 거를 바꿔. 그 다음에 내가 편집을 하는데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나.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내가 써놓은 기획안이 있어. 이번 영상은 요런 요런 부분을 살려야지 라고 적은 docs 파일을 여기다가 켜놓고 이렇게 Final Cut Pro 써가지고 편집을 합니다. 이게 저의 작업 환경이에요. 뭐 대충 이렇게도 전혀 떨어지지 않고요. 참고로 지금 케이스도 안 끼운 생폰이거든요. 하지만 전혀 무섭지가 않습니다. 이상 맥세이프 거치대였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바로 간식을 가져왔지. 하하. 하나만 알려주기 아쉬워서 좀 여러 개를 가져왔는데 얘네의 공통점이 뭐냐? 양이 적다는 거임. 나는 놀랍게도 모델임. 내가 어렸을 때 생각했던 모델은 막 이런 거 같거든? 나는 이런 사람인데도 모델을 해. 그러면 관리가 나의 직업이죠? 365일 관리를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그래도 나도 사람인데 야식이 먹고 싶을 때가 있고 과자가 먹고 싶을 때가 있어.
근데 내가 미국에서 사온 과자를 보여줄게. 얘는 양호한 편이고 미국 가면 다 사이즈가 이래. 얘를 한번 뜯으면은 내 터진 주둥이는 멈추지 않지. 그래서 애초에 작은 양의 과자를 내가 찾아봤는데 딱 맞는 게 이 노브랜드 라면 스낵이. 진짜 입 터짐 방지용으로 너무너무 좋고, 그 다음에 나는 그 짭짤한 간식이 많이 땡기는 편인데 너무 맛있어. 얘가 가격도 되게 착해. 이렇게 묶음으로 벌크로 파는데 얼마 안 하고 소분 간식이라 할까? 그리고 컵라면임. 이거는 니신 컵누들 spicy hot beef 맛인데
내가 필리핀 가서 이걸 샀거든? 거기 현지 친구가 이게 되게 맛있다고 추천해주는 거야.
이게 맛이 되게 여러 개가 있어.
치즈 해물 맛도 있고 그냥 기본 뭐 닭, 비프.
그런 기본 맛들이 있고 이런 약간 쌈뽕한 맛들도 있는데 난 쌈뽕한 맛이 맛있더라고. 다 맛있어. 근데 얘가 진짜 양이 적잖아. 그래서 밤에 내가 저녁을 좀 늦게 먹어. 그래서 늦게 먹었을 때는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럴 때 한 끼로 먹기도 좋은 양이고 그냥 간식으로도 먹기 되게 좋은 양이야. 그 다음에 얘는 나의 구원템! 바로 이 오뚜기 블럭국인데 너무너무 감동인 게 내가 처음 알래스카 나갈 때 나는 그렇게 오래 해외에 나가는 게 처음이었단 말이야. 근데 미국에서 살다 온 경험이 있는 내 친구 정서가 얘를 이렇게 다 맛별로 사가지고 포스트잇에 적어서 준 거야.
민영아, 이거 진짜 한국의 맛이 땡길 거라고.
근데 나는 한국에서도 막 국을 그렇게 자주 먹는 편은 아니거든? 근데 얘가 나를 살린, 진심. 정서야, 고마워.
미역국, 국. 아, 이것도 맛있어. 버섯 해장국. 내가 무슨 맛 좋아하는지 알겠지? 좀 짭짤하고 맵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 시래기 된장국, 사골 우거지국, 북엇국.
등등의 맛이 있는데요. 이렇게 딱 까보면 안에 그 참깨라면에 들어있는 약간 계란 블럭처럼 생겼거든? 끓는 물 170ml 딱 종이컵 한 컵 딱 넣으면은 국이 됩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으니까 추천하는 거임. 맛없으면 추천 안 했을 거임. 슴슴하게 입 달래기도 좋은 맛이고 비행기 같은 데서도 땡길 때 먹을 수 있고 좀 많이 먹고 싶으면 나는 이거 솔직하게 한 2개 넣어가지고 물 이따만큼 넣어서 국으로 끓여 먹거든? 해외 나가시는 분들, 자취하는 분들 꼭 꼭 꼭 하나씩 구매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목숨을 살릴지어니. 기다려봐. 내가 이번에 새로 산 게 있거든? 얘도 이번에 샀는데 얘는 아직 안 먹어봐서 어떤 맛인지는 모르겠어. 이렇게 티백으로 나왔어. 진짜 라면 국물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고 맛있길 바람. 뭐 이렇게 해서 식단까지는 아니고 유지어터의 소용량 간식 추천이었습니다. 보자 보자. 나의 메이크업 트롤리를 통째로 가져옴. 이 칸 전체가 내 향수통이거든? 뭐 내 영상을 오래 본 달링이라면 알겠지만 내가 좀 향기 초돌이야. 향기 초돌이. 향초. 근데 이번에 마치 트러플을 찾는 돼지의 코마냥 아주 좋은 향을 찾아냈습니다.
요 애프터 배스라는 향인데 이게 어떤 향이냐면
햇살이 나른하게 쏟아지는 주말 낮 유럽의 어느 야외 정원에서 히노키로 된 욕조에 몸을 담그고 있다가 탁 나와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상태로 뽀송한 수건을 탁 두르고 이렇게 있는 느낌이랄까?
미안, 이게 ENFP식 설명이야. 내가 좋아하는 향이 되게 확고한 편이거든? 내가 여기 유일의 컬러에서 작년에 퍼스널 컬러랑 퍼스널 체형 진단까지 한 번에 딱 받았어. 컬러는 가을 웜 딥이고 딱 봐도 알겠지? 체형도 웨이브 체형이라서 나한테 어울리는 향을 알려주셨어. 그게 뭐냐면은 따뜻하고 포근하고 무게감 있으면서 중성적인 따뜻함이랄까? 내가 마침 그런 향을 진짜 좋아해. 잘 쓰고 있어. 내가 나도 모르게 뭐가 잘 어울리는지 알고 있었나 봐. 근데 이 애프터배스 향이 딱 내 취향임. 내가 좋아하는 sandalwood 향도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얘가 잔향이 진짜 오래가. 잠깐만, 화장실 좀. 화장실에서 가져왔음. 여기 보면은 센녹 애프터배스 향 바디 로션도 같이 쓰고 있거든?
얘가 바디 로션, 워시, 핸드크림, 향수까지 이렇게 다 같이 나와.
그래서 요즘에 다 통일해서 쓰고 있는데 내가 이걸 미국 가서 애들이 하는 걸 보고 배웠어. 미국 애들이 약간 자기의 시그니처 향을 정해가지고 다 통일을 해버리더라고. 이렇게 하니까 뭔가 내 스스로를 케어한 느낌도 들고 어디 갔을 때 이거 달씨 향이다 라는 말을 들을 때 기분이 되게 좋고 삶의 질이 좀 수직 상승한 느낌? 그리고 얘 말고도 슬로우 September라고 다른 향도 있는데
얘는 조금 더 나무향? 흙향? 요즘 성수 가면은 옷 잘 입는 오라버니들이 뿌릴 것 같은 향이야.
그리고 내가 진짜 추천하는 게 있어. 기다려봐.
이거는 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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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는 거야.
얘가 anti stress balm이라는 건데 내가 편집하면서 개빡칠 때나 리프레시가 필요할 때 이렇게 고체 향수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귀 아래 이렇게 발라줘. <coughs> 되게 화한 느낌이 나면서 머리가 이렇게 촥 시원해지거든? 향도 좋아. 진짜 말 그대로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밤이랄까? 내가 이 센녹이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된 건 더현대에 그냥 놀러를 갔는데 그때 마침 얘가 팝업을 하고 있었어. 그래서 사람들 우르르 몰려있길래 나도 해봤는데 나한테 제일 마음에 드는 게 after bath perfume이랑 이 anti stress balm이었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이 perfume after bath 얘가 올리브영에서 랭킹 1위 찍었더라고. 달씨가 뿌리고 다니는 향이 얘니까 꼭 올리브영 가서 한 번씩 구경해봐. 가을 웜 톤인 친구들, 그다음에 남자친구들도 추천하고 살냄새 같은 따뜻한 포근한 냄새 찾는다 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합니다. 네 번째는 여기서 보여줄 수가 없음. 왜냐면 침대거든. 그것도 모션베드. 내가 4년 동안 자취를 하면서 침대가 한 번도 내게 있었던 적이 없다?
그냥 복층에다가 매트리스 냅다 깔아놓고 TV 자고 그랬는데
내가 자취남이라는 채널을 되게 자주 보거든. 근데 거기 모션베드라는 게 나온 거야. 근데 나는 맨날 엎드려가지고 편집하다가
어깨 다 나가고 담 걸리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 이건 진짜 나한테 너무 필요한 것 같은 거야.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내 로망을 이뤘어. 찾아보니까 막 국가대표가 쓰는 침대다 해가지고 마스슬립이라는 브랜드가 있길래 나는 거기를 골랐거든? 근데 진짜로 편집하면서 등받이 세워가지고 편집하는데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아까 얘 좀 거슬렸을 텐데 이 아이패드 거치대 친구 있잖아, 얘. 얘가 왜 있냐면은 트롤리를 안방에 끌고 가가지고 등받이 세워가지고 TV 모드로 베드 설정해놓고 이거 넷플릭스 보거든.
그리고 제로 그래비티라는 모드가 있는데 모양이 이렇게 되거든? 근데 걔로 해놓고 자면 진짜 허리가 안 아파. 아주 꿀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나는 맨날 이렇게 옆으로 되게 불쌍하게 자거든? 그러다 보니까 맨날 일어나면 어딘가 한 개가 고장나 있고 이랬는데 확실히 얘를 쓰고 그런 게 줄어들었어.
무엇보다 아침에 졸라 일어나기 싫을 때 징 하면 얘가 알아서 날 일으켜준다는 점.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조금도 침대 밖으로 나가지 않겠다는 나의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얘도 설치하고 구글 홈도 지금 막 설치하고 있거든. 손도 안 대고 불 끌 수 있도록.
내가 좀 완성이 되면 보여줄게. 마지막 다섯 번째! 바로 바로 이 걸이들!
옷걸이, 바지걸이, 벨트걸이, 가방걸이.
나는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정리 못한다고 뒤지게 혼나고 살았거든. 근데 내가 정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였어. 난 아직도 막 서랍장에 넣는 옷 정리는 진짜 못해. 왜냐면은 니트 같은 거 서랍에 넣었다가 하나씩 꺼내면 그냥 다 망가지지 않냐? 나는 그래서 모든 거를 아예 걸어버리는 추세거든. 그래서 이번에 이사 올 때도 아예 따로 드레스룸처럼 옷장이 크게 있는 곳을 골랐어.
옷걸이도 이번에 싹 바꿨다. 있던 거 멀쩡한 거 다 버렸어. 그래서 친구랑 혼났어. 너 왜 이렇게 돈 낭비하냐고. 근데 돈 낭비가 난 절대 아니라 생각해.
그걸로 나의 삶의 질이 바뀌었거든. 먼저 얘는 쿠팡 코메에서 파는 non-slip 옷걸이인데 내가 자주 가는 옥토비 스튜디오라는 사진 촬영하는 스튜디오가 있어. 거기에서 작가님이 이걸 쓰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작가님 이거 어디 거예요? 라고 카톡을 해서 알아낸 제품이 엄청 싸고 얘가 재질이 약간 이런 고무라 가지고 옷이 안 미끄러져. 안 미끄러져. 봐봐. 이 정도도 안 미끄러져. 얘랑 세트로 나온 게 바지걸이. 바지걸이라는 게 따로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거치를 하고 있음. 얘네 둘 다 좋은 게
일단 안 미끄러지고 이게 엄청 얇아. 그리고 되게 가벼워. 옷장 차지 많이 안 하고 이런 부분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아니라 가지고 옷에 이렇게 뿔도 안 생겨.
근데 얘네 둘만으로는 깔끔하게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쿠팡을 뒤져서 찾아냈지. 이 무시무시하게 생긴 벨트 걸이를 찾아냈습니다. 보면은 지금 벨트가 다 쭈글쭈글하잖아. 내가 이거 사기 전까지는 뭉쳐가지고 어디 넣어놔가지고 그렇거든. 진짜 이걸 썼으면 얘가 이렇게 안 됐겠지. 찾기도 너무너무 편하고 아주 추천함. 그냥 벨트 걸이라고 치면 여러 가지 나오는데 얘도 아까 봤던 이 옷걸이랑 똑같은 재질이야. non-slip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걸이는 가방걸이. 괜찮지 않니? 나는 가방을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한 군데 찌그러진 상태로 계속 있으면은 영원히 찌그러지더라고. 하나에 두 개씩 들어가고 이렇게 돌리면서 볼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함. 야, 너도 깔끔해질 수 있어. 이렇게 해서 달씨의 삶의 질 상승템들을 소개해봤는데 어떤가요? 첫 번째로 워킹의 질 상승, 두 번째로 eating의 질 상승, 3번으로 품위 유지의 질 상승, 4번으로 수면의 질 상승, 마지막 다섯 번째로 정리의 질 상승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아직도 못 보여줘서 아쉬운 게 너무너무 많거든? 저기 안 알려줘야지. 오늘 못 알려준 다른 자취 꿀템, 다이어트 꿀템 이런 거 내가 더 가져올까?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었고 도움이 됐다면 댓글로 꼭 알려줘. 그럼 내가 다른 꿀템들도 많이 많이 가지고 올게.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